지금 보시는 이 아파트는 과거 최고가 대비 무려 이억 이천만 원이 하락한 아파트입니다. 이름은 매화마을 공무원 이 단지입니다. 중탑초등학교가 도보 약 오 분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며 야탑중학교, 성남금융고등학교 등이 가까이 위치한 학군지 단지입니다. 수인 분당선 야탑역이 약 칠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지난 일, 이 년간 분당은 재건축 이슈로 마용성을 능가할 만큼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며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이렇게 강세를 보인 분당 안에서도 가격이 눈에 띄게 하락한 단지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승장이 한창이었던 분당에서조차 하락률이 높았던 아파트 탑텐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분당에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눈여겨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어떤 단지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분당 아파트 하락률 십 위는 판교 원칠단지 모아미래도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일월 삼십일이고 오백팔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약 일 점 삼육 대입니다. 이십삼 평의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단지 안에 판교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바로 옆에는 판교중학교가 있습니다. 교통환경은 지하철역이 단지와 바로 인접해 있지는 않지만 버스를 이용하면 신분당선 판교역까지 약 십 분 내외로 이동할 수 있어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어, 또한 단지 인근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도로망이 잘 갖추어져 있어 자가용 이용 시에도 편리합니다. 인근의 대형마트와 병원, 상업시설이 고루 분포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주변으로 공원과 산책로가 가까워 쾌적한 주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십삼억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십이억 천만 원으로 하락액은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매매 호가는 십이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없습니다. 매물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판교원 칠 단지 모아미래도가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십 위였습니다. 분당 하락률 아파트 구 위는 야탑동에 위치한 탑대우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입주하여 현재 약 삼십삼 년차 단지이며 총 육백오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 비율은 일 점 사육 대입니다. 사십칠 평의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성남매송초등학교가 배정초등학교로 사백 미터 거리에 있으며 건너편에는 이매중학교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수인 분당선인 야탑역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산책하기 좋은 공원과 하천이 잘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과거 최고가는 이십일 년 구월 십육억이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구월 십사억 오천만 원으로 하락액은 일억 오천만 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매매호가는 십오억이며 전세는 팔억부터 시작합니다. 매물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감소 중입니다. 야탑동 탑대우 아파트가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구 위였습니다. 이어서 분당 아파트 하락률 팔 위는 산운 십사 단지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이천구 년 팔월에 입주가 시작된 단지이며 총 사백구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세당 일 점 칠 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쓰리베이 구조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산운초등학교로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운중중학교와 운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현재는 지하철 접근성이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단지 인근에 직접 연결된 지하철역은 없지만 버스 정류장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판교 및 강남 등 주요 지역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향후 월곶 판교선이 개통되면 서판교역이 신설될 예정이라 교통 편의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변으로 대형 공원과 녹지 공간이 가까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삼십팔 평이 과거 최고가는 이십일 년 구월 십육억 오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십사억, 하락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삼십팔 평의 매매호가는 십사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전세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매물수는 상승 중이고 거래량은 줄어들었습니다. 산운 십사 단지 경남 아너스빌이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팔 위였습니다. 다음은 칠 위입니다. 칠 위는 장미 팔 단지 현대입니다. 장미마을 팔 단지 현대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이후 약 삼십여 년의 역사를 지닌 구축 아파트로 전체 스물다섯 개 동에 이천백삼십육 세대로 규모가 큽니다. 주차 비율은 일 점 삼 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야탑초등학교와 야탑중학교가 단지와 가까이 있고 학군이 우수한 지역으로 인기가 좋은 단지입니다. 도보 칠 분 거리에 수인 분당선 야탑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인근 정류장을 지나기 때문에 버스 이용도 수월합니다. 편의시설 측면에서는 단지 바로 인근에 홈플러스 야탑점이 있고 엔씨 야탑점, 병원, 약국, 상가 등 생활 편의 인프라가 풍부하게 갖춰져 있어 일상생활 접근성이 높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 녹지 공간과 산책로, 공원 등이 있어 주거 쾌적성 측면에서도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월 칠억 오천만 원이고 최근 실거래가는 육억 삼천만 원으로 하락액은 일억 이천만 원, 하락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매매 호가는 칠억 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전세가는 삼억 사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매물수는 급감하고 있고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장미 팔 단지 현대아파트가 분당 하락 아파트 칠 위였습니다. 이어서 육 위입니다. 분당 하락 아파트 육 위는 야탑동에 위치한 매화마을 주공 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에 준공되었으며 팔백오십일 세대로 구성된 중대형 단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영 점 사이대로 많이 부족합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중탑초등학교가 도보 약 오 분 거리로 가까이 위치해 있고 분당하랑고등학교는 단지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환경을 보면 단지에서 지하철역 접근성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수인 분당선 야탑역까지는 도보 약 십칠에서 이십 분 거리로 알려져 있으며 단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이 있어 광역버스 및 시내버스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매화주공 삼 단지는 용적률이 약 백일 퍼센트 수준으로 평가하며 이로 인해 단지 밀도가 낮고 공간 여유가 비교적 확보되어 있다는 점이 미래 개발 및 재건축 가능성 측면에서 강점으로 언급됩니다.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억 삼천만 원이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으로 하락액은 일억 삼천만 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칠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전세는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매물수는 보합이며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매화마을 주공 삼 단지가 분당 아파트 하락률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지는 분당 아파트 하락률 오 위는 야탑동에 위치한 매화마을 주공 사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로 총 육백사십삼 세대 주차 대수는 영 점 육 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에 화장실 한 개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중탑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하나로마트 야탑역점, 홈플러스 야탑점, 엔씨 야탑점 등이 거리 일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자리하고 있어 쇼핑 접근성이 좋습니다. 교통 환경을 살펴보면 지하철 접근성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가장 가까운 수인분당선 야탑역까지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다만 단지 인근의 버스 정류장들이 여러 개 위치해 있어 시내 및 광역버스 이용이 비교적 수월합니다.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억 칠천만 원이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오억 삼천만 원으로 일억 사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매 호가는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전세는 없습니다. 매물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거래량도 감소 중입니다. 매화마을 주공사단지가 분당 아파트 하락률 오 위입니다. 이어지는 사 위는 정자동에 위치한 한솔 사 단지 주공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십일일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이며 전체 열일곱 개 동 천육백오십일 세대 규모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비율은 영 점 사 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한솔초등학교가 단지 안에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한솔고등학교, 내정중학교 등 학군지 아파트고 학원가도 잘 발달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교통 환경을 보면 지하철 접근성이 준수한 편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약 십삼에서 십사 분 거리 내에 신분당선 정자역이 위치해 있고 또한 광역버스 및 시내버스 정류장도 인근에 여러 개 있어 다양한 대중교통 선택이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에 이마트 분당점과 롯데백화점 분당점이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거리 내에 위치해 쇼핑 접근성이 좋고 병원과 약국, 상가 등이 가까운 거리 내에 흩어져 있어 일상생활 이용이 편리합니다. 단지 인근 능골공원, 탄천 등 녹지 공간이 인접해 있어 쾌적한 환경이 유지됩니다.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억 팔천만 원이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 사천만 원, 하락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매호가는 팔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전세는 삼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급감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한솔사단지 주공아파트가 분당아파트 하락률 사 위였습니다. 이어지는 단지는 더욱 많은 하락률을 기록합니다. 삼 위는 야탑동에 위치한 탑주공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십칠일 사용 승인을 받아 현재 약 삼십삼 년 차를 맞고 있으며 총 칠백일 세대로 구성된 중대형 단지입니다. 주차율은 영 점 사삼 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초등학교는 돌마초등학교가 가까이 위치해 있으며 하탑중학교가 바로 단지 옆에 있습니다. 교통환경은 지하철 접근성이 비교적 양호한 편입니다. 단지에서 수인 분당선 야탑역까지 도보 약 구 분 거리로 연결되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수월합니다. 단지 반경 내에 하나로마트, 성남농협, 야탑역점, 엔씨야탑점, 홈플러스 야탑점 등이 위치해 있어 쇼핑 접근성이 좋고 병원과 약국, 상가들도 가까이 분포해 있어 실생활이 편리한 환경입니다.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칠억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오억 구천만 원으로 하락액은 일억 천만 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매매호가는 십칠 평이 육억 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전세는 삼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감소 중이며 거래량은 감소 중입니다. 탑주공 아파트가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삼 위였습니다. 이어지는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이 위는 서현동에 위치한 효자촌 화성 럭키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로 현재 약 삼십이 년 차이며 총 팔백칠십이 세대 열한 개 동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비율은 영 점 구삼 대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서당초등학교, 양영초등학교, 양영 디지털고등학교가 주변 학교입니다. 지하철 접근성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수인 분당선 서현역이며 도보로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 반면 버스 정류장은 단지 인근에 여러 개 위치해 있어 버스 이용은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생활 편의 시설은 우수한 편입니다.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상가, 병원, 약국, 마트 등이 분포해 있어 일상생활 접근성이 높고 주민 후기에 따르면 단지 내부 녹지 공간이 많고 단지가 넓어 쾌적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십이 평이 과거 최고가는 이십이 년 삼월에 팔억 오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하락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매물은 나오자마자 바로 성사가 돼서 항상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매물은 전혀 없고 거래량도 없습니다. 효자 초나성 럭키아파트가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이 위였습니다. 마지막 분당 아파트 하락률 일 위입니다. 야탑동에 위치한 매화마을 공무원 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에 사용 승인이 되어 총 오백육십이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차율은 영 점 오팔 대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중탑초등학교가 가장 인접하여 도보 약 오에서 칠 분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며 야탑중학교, 성남금융고등학교 등이 가까이 위치한 학군지 단지입니다. 수인 분당선 야탑역까지 약 칠백육십삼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반면 버스 정류장은 단지 인근에 여러 개 분포해 있으며 도보 이 분 거리의 정류장도 존재해 버스 이용은 비교적 용이한 환경입니다. 단지 인근에 홈플러스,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일상생활 편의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이십사 평이 과거 최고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억 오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 삼천만 원으로 하락액은 이억 이천만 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이십사 평의 매물이 칠억 칠천만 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는 없습니다. 매물수는 감소 중이며 매매 거래량은 감소 중입니다. 매화마을 공무원 일 단지가 분당구 아파트 하락률 일 위였습니다. 오늘 살펴본 분당 하락 아파트 탑 텐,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앞으로의 변화를 읽을 수 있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당은 교통 호재와 재건축, 그리고 금리 변화 같은 변수들에 따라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신다면 섣부른 결정보다는 시장 흐름을 꾸준히 관찰하면서 금리 안정이나 정책 변화 시점을 함께 고려하는 게 중요합니다. 투자자라면 단기 가격 변동에 흔들리기보다는 입지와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의사결정에 작은 힌트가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분당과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계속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나라의 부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